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와 세상을 바꿔놓기에 충분한 시간 생각의 탄생 20분의 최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정치적으로 무관심한 것의 가장 큰 대가는 뭘까요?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적 무관심의 가장 큰 대가는 나보다 못한 사람들의 지배를 받는 것이다. 근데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쁘기 때문에 몇 년 만에 한 번씩 돌아오는 선거에서 나는 투표를 했다. 이걸로 내가 할 정치 참여는 다 했지 뭐. 이렇게 사실 위안을 삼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그렇다면 그렇게 많은 정치인 중에 도대체 나를 위한 정책을 만드는 정치인은 왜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자, 오늘 이 질문에 답을 해줄 분을 모셔봤거든요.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강연자 청년 정치크루의 이동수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청년 정치크루, 왠지 신선하면서도 아직은 저희에게 좀 생소하거든요.
네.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 청년 정치 크루는 이 정치권에 있는 청년들이 모여서 한번 우리가 청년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 보자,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직접 정책을 만드는 정치 참여를 하는 곳이군요.
네.
자, 오늘부터 이 청년이 바꾸는 한국 정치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우리 이동수 대표께서 세 차례에 걸쳐서 열띤 강연을 펼쳐 주실 텐데요. 그 첫 시간의 문을 여러분의 큰 박수로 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년정치크루 대표 이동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뭐 강연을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이제 저와 그리고 저희 청년정치크루가 그동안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희 청년정치크루 소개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청년정치크루는 이 진보나 보수 그리고 지지하는 정당을 떠나서 한번 청년들이 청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보자라는 취지로 결성이 됐고요. 저희가 청년 정책 싱크탱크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정책들을 공부하면서 또 저희가 개발해가지고 정치권에 제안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진보 정당부터 또 가장 보수적인 정당에 소속된 구성원까지 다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일 것 같습니다. 저희 세대는 좀 거대한 담론이라든지 이런 이념보다는 우리의 어떤 일상을 바꿀 수 있는 정치를 원하지 않나, 한번 이런 데서 저희가 한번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나라는 취지로 지금 청년 정치 크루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정치 크루를 만들게 된 계기부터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2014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제가 이제 취업준비생 시절에 생겼던 일인데 아마 기억들 하실 겁니다. 한 인터넷 social commerce 업체에서 채용 갑질, 채용 취소 사태가 나서 이제 크게 한번 논란이 됐었던 적이 있었죠. 이 social commerce 업체에서 채용 과정에서 이 실무 평가를 빌미로 구직자들을 뽑아놓고서 이제 영업을 하루에 10시간 이상씩 한 2주 동안 시킨 일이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영업을 2주나 시켜놓고서는 회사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이 없다 하면서 전원을 채용 취소했던 사건인데요. 이것 때문에 온라인 여론이 엄청 들끓었었죠. 아마 여기서 지금 이 당시에 대학 다니셨던 분들은 그때 학교 분위기나 이런 것들 아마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이 사건을 겪고 나서 제가 불현듯 떠오른 생각이, 이 사건이 있기 5년 전에 제가 한 언론사에서 인턴을 했었는데요. 그때 한 달에 월급을 10만 원을 받았었습니다. 10만 원을 받고 한 달을 인턴을 했었는데 저는 그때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기자가 되고 싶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니까, 배우는 과정이니까 돈은 10만 원만 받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는 그게 바로 열정페이의 본질이 아니었나라는 이런 의문을 갖게 됐습니다. 열정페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아르바이트로도 이제 아르바이트보다도 훨씬 적은 비용으로 사람을 고용하고 또 활용하기 위해서 되게 인턴이라든지 이런 근사한 말을 붙여가지고 거창하게 이제 뭐 하고 싶은 일 하니까 인턴이니까 돈은 뭐 한 40만 원만, 50만 원만 이런 건데, 저는 이것들이 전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취업준비생이 되고 또 이런 사건들을 겪으면서 문제라는 것을 점점 깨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이게 특정인의 어떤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경험을 했고 또 여러분도, 그리고 저희 또래 세대가 모두 겪고 있는 그런 경험인데요. 예컨대 이런 것들이겠죠. 뭐 사람을 뽑을 때 연봉 같은 것들을 알려주지 않고 그냥 회사 내규에 따름이라고만 써놓고, 면접 볼 때 이제 뭐 궁금한 거 없냐 해가지고 연봉이 얼마예요? 물어보면은 굉장히 사회성 없는 사람 취급하고, 아니면은 또 눈치 없는 사람 취급하고 이런 일도 있었고, 또 뭐 압박 면접을 핑계로 굉장히 인신공격성 질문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되게 대학생으로서 그리고 취업준비생으로서 모두가 한 번 이상은 겪었을 이야기인데요.
이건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유엔 같은 경우도 인턴들에게 무급, 그러니까 돈을 한 푼도 주지 않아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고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열정페이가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 아니면 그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문제가 되었던 것들인데 그리고 숱하게 이렇게 논란이 되었었는데 왜 바뀌지 않나. 의안정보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이 국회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의안정보 시스템은 일반인들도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 법안의 발의 현황이라든지 진행 과정 그리고 처리 결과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맨 아래에 보시면은 구직 서류 반환 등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안이라고 이제 법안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상 최초의 취업 준비생 그리고 구직자를 위한 법안이에요. 2012년에 발의가 처음 됐고요. 13년이 넘어서야 가결이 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 법안이 발의되게 된 배경은 회사에서 이제 지원 서류를 받아가지고 그것을 이 사람을 뽑지도 않았으면서 뭐 자기네들 경영 전략에 쓴다든지 아니면 개인 정보를 활용해서 영업에 쓴다든지 뭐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서 이제 처음 법안이 발의가 됐는데요. 현재는 이제 취업준비생 그리고 구직자들의 처우도 좀 전반적으로 두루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들도 다 같은 생각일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들 정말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또 주변 친구들 보면은 다 아침부터 학교 가서 수업 열심히 듣고 또 도서관에서 뭐 인적성 문제 풀고 학원 가가지고 또 토익 공부하고 스터디도 막 두세 개씩 하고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우리가 정작 회사에 들어가면 다 인턴, 계약직, 그리고 비정규직, 왜 이렇게 우리는 힘들지만 또 더 이렇게 취업을 해서도 어려운 삶을 살아야 되는가라는 의문들, 그리고 왜 우리의 삶은 나아지지 않는가 하는 그런 불만들을 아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요즘 뉴스를 보면은 저희는 이렇게 힘든데 또 반대편에서는 공공기관 채용 비리나 이런 것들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잖아요. 저는 이 원인이 바로 여기서도 보실 수 있듯이 이 정치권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들에겐 굉장히 크고 또 중요한 문제이지만 정치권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실제로 지금 제가 이렇게 뽑아본 사례들이 대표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치권들이 대체로 커다란 이슈에 대해서만 논쟁을 합니다. 때로는 국민의 삶과 전혀 무관한 자신들만의 어떤 힘겨루기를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뭐 대학교 기숙사 문제, 그리고 열악한 수업 환경이라든지 공모전에서 기업들이 갑질하는 문제라든지 저희들은 일상 속에서 항상 겪고 있고 또 이것들이 저희에게는 굉장히 큰 문제잖아요. 예컨대 대학교 기숙사 문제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현재 지금 대학교 기숙사의 수용률이 한 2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들이 많이 모여 있고 또 땅값이 비싼 서울 같은 경우는 15% 내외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매 학기마다 수만 명의 학생들이 기숙사에 떨어져 가지고 원룸을 구해야 되는데 또 원룸이 또 굉장히 비싸잖아요. 비싸기도 하거니와 또 학교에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원룸을 지으려고, 아니 그 기숙사를 지으려고 하면은 또 지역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을 해가지고 또 기숙사도 늘리기 못하는 실정이고요. 수강 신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매 학기마다 수강 신청하시려고 아마 PC방 가보신 경험들 다 있을 거예요. 뭐 집에서 컴퓨터 하면 느리다, 뭐 학교 근처에 있는 PC방에서 해야 빠르다, 뭐 이런 소문들도 굉장히 많이 도는데, 이 전공 필수, 우리가 전필이라고 부르는 이 과목들, 학교를 졸업하려면 반드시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학교에서 그거에 걸맞는, 인원에 걸맞는 어떤 강사라든지 강의실을 확보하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항상 수강 신청에 실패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에 첫 수업 날 교수님께 찾아가서 사정사정 해가지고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이런 문제들도 저희 대학생들 그리고 취업준비생들이 겪었던 대표적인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공모전 갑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저작권 문제인데요. 수상작을 선정하지도 않고서는 아이디어만 도용하고 본인들 경영에 쓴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더라고요. 실제로 이런 문제들이 하도 불거지니까 문화체육관광부에서 2014년에 이 창작물 공모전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이 출품작에 대한 저작권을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빼앗지 말아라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이게 가이드라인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또 강제력이나 이런 게 없어서 또 지속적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치권에서 보이지 않는다면, 그리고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은 저는 이제 우리들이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정책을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우리의 어떤 일상과 고민들이 정책에 잘 반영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청년정치크루가 가장 먼저 시도했던 게 취업준비생 보호법을 만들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작지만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치는 문제들을 이제 시민들이 많이 이렇게 제기를 해주셨었어요. 요즘으로 치면은 뭐 청와대 입법청원, 아니 국민청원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또 청와대 국민청원이 생기기 전에는 여러 이제 온라인 플랫폼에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겠다, 그래서 이걸 국회에 반영하겠다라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도 그 사이트를 통해서 이 취업준비생 보호법을 제안을 했는데요. 이 취업준비생 보호법은 공식 명칭은 아니에요. 김영란법 뭐 이런 것처럼 국민분들이 쉽게 인식하기 위해서 저희가 별명을 붙인 거고요. 공식 명칭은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라고 저희가 이제 작성을 해가지고 정당에다가도 제안을 하고 또 국회의원들 찾아다니면서 아, 이 법 좀 제발 만들어주세요 하고 부탁도 했었고요. 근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는 결국에 한번 우리가 그럼 언론을 활용해보자 해서 이제 기사로 보도자료도 많이 내고 또 실제로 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청년으로서 이 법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취업준비생 보호법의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저희 실무평가를 빌미로 영업을 시키지 못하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채용 과정에서 처음에 이제 구직자를 모집한다고 공고를 올릴 때 연봉을 함께 공개한다든지, 아니면은 실무평가 기간, 수습 기간을 또 너무 길게 잡아놓으면은 그 회사 수습하느라 또 다른 채용 기회를 박탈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습 과정을 너무 과도하게 길게 설정하지 말자 등등의 내용들을 저희가 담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지금 현재 세계 정당의 의원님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지금 국회에 발의되어서 상임위원회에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취업준비생 보호법이 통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청년들의 삶을 이념과 그리고 어떤 정치적 성향과 무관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정책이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진보라든지 보수와 같은 이념들 그리고 어떤 사상들을 막론하고 저희가 이렇게 공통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들이 지금 국회에서 활발하게 논의가 되고 있고, 그래서 좀 통과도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라고 기대를 저희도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정치권에 이런 유행어가 있었죠. 국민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저는 이게 정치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치권의 논쟁은 때로는 국민의 삶과 무관하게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뭐 누가 댓글을 달았고 누구한테 몇 번 연락을 했고 또 누가 어떤 자리에 오르고 하는 것들이 사실 저희의 일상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잖아요. 저는 국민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어떤 당이 세가 크고 뭐 과반수 의석을 차지하고 뭐 청문회에서 누구를 낙마시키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정말 정치인들이 열심히 일하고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바꿔줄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정책을 만드는 게 진짜 정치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진보와 보수도 없고 또 여당과 야당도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희 청년 세대부터 아직은 어떻게 보면은 가치관이 뚜렷하게 자리 잡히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저희 청년층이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청년들의 어떤 적극적인 정치 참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다른 멤버들이 함께 오셨죠? 네, 마이크를 한번 전해주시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정치 크루에서 홍보 담당을 하고 있는 강성찬 크루라고 합니다. 청년 정치 크루가 정책도 만들고 여러 가지 정치적인 활동들을 청년을 위해서 하고 있지만 또 저희가 신세대답게 좀 더 젊은 세대답게 잘 보이고 그것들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대표나 저희 여러 크루들과 함께 고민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아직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부족하지만은 그걸 메꿀 만큼 뭐 홍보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옆에 분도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청년 정치크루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루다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정계에서 아무래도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제 스스로 좀 부족한 부분 그리고 배워야겠다고 싶은 부분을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졸업하고 한 1, 2년 정도는 좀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다양한 정계에서 좀 다양한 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강연 들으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네, 사정없이 손을 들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충북대 학교에 재학 중인 정회창입니다. 네, 정치에 참여하고 싶은데 일반인이 정치에 참여하는 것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청년이 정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특별히 갖춰야 할 지식이나 그런 것이 있을까요?
저는 뭐 특별히 갖춰야 될 지식이라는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다 각자 자기의 삶 안에서 자기의 목소리를 내는 게 정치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시고 계신 일에 이제 최선을 다하는 게 일단 제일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두 번째로 이제 필요한 소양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 청년 세대부터는 좀 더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특정 이념 아니면 특정 진영 안에 이제 매몰될 게 아니라 좀 상대방 이야기도 들을 줄 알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이제 뭐 수용을 하면서 이제 설득도 하고 아니면 비판할 땐 또 비판하는 이런 자세를 갖추는 게 저희 세대에서는 제일 중요한 소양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열띤 강연에다 친절한 답변까지 해주신 우리 이동수 대표 감사드리고요. 청년이 바꾸는 한국 정치 두 번째 강연도 기대하면서 우리 힘찬 외침으로 1강을 마쳐볼까요? 생각의 탄생
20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외국 같은 경우는 총리가 31살, 막 대통령이 30대 후반 이런 상황인데 저희는 청년이라고 봐주지 않아도 된다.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공정한 경쟁의 장을 마련해 달라. 선거법이 바뀌어야만 우리 청년들이 더욱더 정치권에서 활발히 도전하고 참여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된다.